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금융재테크 정보를 공유하는
종합자산관리 채널 머니몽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금융재테크 머니몽티비입니다. 근본 영상은 올해도 어김없이 계절의 여왕이라고 할 수 있는 오월이 찾아왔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기도 하지만 자산관리 측면에서 보게 되면 작년도 연간 소득에 대한 종소세, 양도세, 확정신고를 하고 납부하는 계절입니다. 자, 최근 이 년간 미증시 상황이 좋기 때문에 수익률을 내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제 주위를 봐도 천만 원 이상의 세금을 납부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 주식에서 배당금 받았을 때, 또 매매 차익을 통해서 수익을, 수익이 났을 때, 또 최근에 여러분들께서 많이 하고 계시는 월배당 커버드콜 ETF 분배금 계속해서 받고 계시죠. 여기에 대한 금소세, 건보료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지, 또 많은지 적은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세금을 차감한 이후에 내 주머니에 직접 들어오는 실질적인 내 이티에프의 실질 수익률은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고, 가능하면 금소세와 건보료를 내지 않는 방법은 뭐가 없는지 한번 알아보는 영상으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주식과 월배당 ETF 많이들 하고 계시죠? 실질 수익률을 비교하기 위해서는 역시 세금을 차감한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수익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먼저 구분을 한번 해보게 되면 미국 주식과 해외 상장 ETF, 우리 서학개미 분들 많이 계시죠? 한번 사례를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분이 마이크로소프트라는 주식, 최근에 굉장히 좋은, 안정적이면서도 좋은 주식이죠. 이번 달 실적도 어닝 비트를 나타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를 한 투자 기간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까지 이 년이 채 안 된 기간 동안 보유하고 있었는데 오백만 원 정도의 지금 수익이 났고요. 스파이, 가장 기본이죠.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지수죠. 여기서 삼백오십만 원의 수익. 그리고 또 전기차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테슬라. 예. 그것도 요때 잘 지금 확보하셨네요. 최근에는 안 좋지만 작년 시월까지는 괜찮았죠. 그래서 플러스 구백만 원 정도. 아마 요때가 그 액면 분할하기 전에 천이백 슬라까지 아마 올라갔을 때입니다. 그 다음에 큐엘디가 뭐죠? 네, 큐큐큐 두 배짜리 레버리지죠. 네, 나스닥 백의 두 배 추종. 그래서 천사백 수익이 났고요. 유에스디는 뭘까요? 우리 많이 하고 있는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있죠? 속스라고 합니다. 근데 요거에 몇 배짜리입니까? 세 배짜리가 아니고 두 배짜리입니다. 예, 유에스디. 여기서 구백오십만 달러에, 아, 구백오십만 원의 수익이 났고요. 그 다음에 종목 중에서 양자 컴퓨팅, 아이온큐를 갖고 있었는데 한 백만 원 정도, 예, 손실이 났습니다. 그래서 환율 상승이 연간 팔 퍼센트, 그동안 환율이 올랐죠. 그래서 환율이 포함된 평가 금액에서 총 수익은 원금 빼고 한 사천만 원 정도의, 예, 수익이 났습니다. 그럼 사천만 원 정도 수익 나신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올해 이제 오월 달에 이제 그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죠. 요때 해, 미국 주식이라든가 해외 상장된 우리 큐큐큐 같은 이티에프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요게 손익통산이라는 걸 적용합니다. 국내 주식과 미국 주식은 함께 손익통산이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요 두 가지 종목만 해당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손익통산 같은 경우는 수익난 종목과 손실난 종목을 서로 상계 처리해서, 예, 상계 처리해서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상계 처리해서 총수익이 사천이죠. 여기에서 연간 공제 금액이 얼마입니까? 네, 이백오십만 원 정도가 이제 공제 금액이에요. 이거를 차감하고 그리고 양도세입니다. 네, 세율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이십이 퍼센트 정도를 세금을 내는 거죠. 예, 좀 아깝죠. 그래서 하지만 세금은 내지만 이게 양도세에 해당되기 때문에 양도세는 보통 분류과세예요. 그래서 배당과 달리 우리 연간 뭐 이천만 원 넘어가면 종합과세에 해당된다는 얘기들을 많이 들어보죠. 여기에 해당이 되지는 않고요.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건강보험료에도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자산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주로 자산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미국 주식과 해외 상장 이티에프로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예, 양도세이기 때문입니다. 세금은 납부하지만 금소세와 건보료는 포함되지 않는다. 하지만 또, 또 어떤 분들은 우리 그 배당 받으시는 분도 있죠. 또 이티에프를 통해서 분배금 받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특히 뭐 슈드라든가 미국 배당 성장주, 그 다음에 대표적인 부동산 리츠 회사인 그 리얼티 인컴, 또 대표적인 글로벌 헬스케어 회사면서 제약회사면서 최근 보니까 주가 조정장에서 그 배당 수익률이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한 칠 퍼센트 이상으로. 예, 화이자 이런 종목들을 갖고 있으면서 배당으로 연간 뭐 팔백 달러, 칠백 달러, 오백 달러 정도를 이제 받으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배당 받을 때마다 세금은 어떻게 됩니까? 양도세인가요? 아니에요. 이때 배당과 분배금은 예, 한미 조세협약에 의해서 배당소득세 십오 퍼센트로 원천징수가 됩니다. 하지만 세금 내고 여기서 배당받은 금액을 내가 원화로 바꾸는 분도 계시죠. 원화로 바꿨을 때 최근에 환율이 높아서 환차익이 발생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과세에서 예, 제외가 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연금 절세 계좌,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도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을 하면 예, 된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연금 절세 계좌 같은 경우는 또 어떤 메리트가 있습니까?
미국 주식과 해외 상장 이티에프는 가입할 수 있나요? 가입이 안 되죠. 네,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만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하지만 여기는 이제 한도라는 게 있기 때문에 ISA 계좌 같은 경우는 연간 이천만 원, 그 다음에 연금저축펀드 같은 경우 IRP 포함해서 연간 천팔백만 원이죠. 그러다 보니까 투자할 수 있는 금액에 제한이 있다는 게 좀 단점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 장점이라는 거는 우리 그 연금절세 계좌에서는 매매 차익이라는 걸 통해서 수익이 나도 예, 세금은 당장 내지 않고 과세 이연이 된다는 거. 하지만 배당을 받게 되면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 요게 바뀌었죠. 그래서 분배금 십오 퍼센트 정도가 외납세액으로 납부가 된다. 그래서 과세 이연이 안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미국 배당 다우존스에서 좀 이렇게 비중을 줄이고 어디로 넘어왔습니까? 그 커버드콜 전략을 활용하는 그 뭐 채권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나스닥 백이라든가 국내 고배당주 코스피 이백이라든가 요런 월배당 커버드콜 이티에프로도 많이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있는 그 커버드콜 전략을 활용하는 ETF 같은 경우, 여기 타미당 이 호 같은 경우가 연 분배율이 십 퍼센트, 그 다음에 미국 삼십 년 국채 같은 경우가 십이 퍼센트, 나스닥 백 같은 경우가 십오 퍼센트, 오티엠은 이십 퍼센트짜리도 있죠. 그 다음에 플러스 고배당주 위클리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정도의 이런 분배금을 받고 계십니다. 그럼 이렇게 분배금을 받을 때는 올해 과세가 어떻게 될까요? 예, 보통은 매매차익이라고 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 정도가 배당소득세로 과세가 됩니다. 예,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기서 받은 분배금은 결국 연간 이천만 원이 넘게 되면 금소세라든가 예, 건보료, 천만 원 넘어가면 팔 퍼센트 정도의 건보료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가 뭐죠? 기초자산이 국내 코스피 이백 지수라든가 국내 배당주 같은 경우는 여기서 나오는 그 매매 차익은 대주주가 아닌 분들, 그리고 장외거래가 아닌 분들, 비상장 주식 거래가 아닌 분들은 예, 소액주주분들은 과세에서 제외되고요. 특히 옵션 프리미엄도 기초자산이 국내 지수 같은 경우, 국내 코스피 이백 지수 같은 경우는 콜옵션 매도를 통해서 받는 옵션 프리미엄도 전액 과세에서 제외되는 강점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연금 펀드라든가 IRP, ISA 계좌에 이 월배당 커버드콜 이티에프를 넣는 경우도 있지만, 특히 국내 같은 경우는 그 매매 차익이 어차피 비과세고, 그러다 보니까 굳이 그 국내 자산, 기초자산을 하는 커버드콜 전략은 연금 펀드에 넣으실 필요가 없고, 차라리 이렇게 과세 이연이 될 수 있는 예, 채권이라든가 에스앤피 오백, 예, 나스닥 백 지수 같은 그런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를 넣는 게 더 메리트가 있다. 왜냐? 오십오 세 이후 어차피 연금 수령할 때 또 저율과세라고 해가지고 오 점 오 퍼센트에서 팔십 세 이상이면 삼 점 삼 퍼센트의 세금을 떼고 연금을 수령하는데, 어차피 국내 같은 경우는 과세에서 제외인데 한 번 더 세금을 내는 거는 억울하죠. 그래서 이중과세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다. 이런 내용도 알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그 절세 포인트 중에서 미국 주식을 활용하는 그 증여 활용입니다. 가족 간의 어떤 증여를 활용하는 배우자 이월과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게 올해 완전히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 사례를 보고 알아볼까요? 미국 주식에 직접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투자 기간이. 예, 사십 대 맞벌이 직장인이고, 예, 초등학교 자녀를 두고 있는 삼 인 가구입니다. 반도체 대장주 엔비디아와 그리고 또 대표적인 그 우리 안정적인 자산이죠. 애플, 그 다음에 좀 공격적인 테슬라 이렇게 갖고 계시는데, 특히 이분 같은 경우는 매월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시면서 최근처럼 시장이 조정받을 때, 그리고 연고점 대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지수가 조정을 받을 때, 또 빅스 지수 같은 경우가 한 삼십 이상으로 치솟았을 때, 최근에 많았죠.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 상대강도 지수가 삼십 이하로 떨어져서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을 때, 예, 추가 분할 매수 전략을 활용해서 현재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그 이천이십이 년 아마 시월 요때, 시월, 십일월 요때 제가 제 기억으로는 아마 백십 달러 액면 분할하기 전이에요. 거의 최저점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매수를 해서 약 거의 삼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됐기 때문에 예, 차익 실현을 하고 싶다, 이런 이제 문의를 그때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절세도 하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양도 시기에 대해서 문의를 하셨고, 그때 그분께 설명드렸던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분 같은 경우가 뭐 애플 같은 주식은 장기 보유해도 큰 변동성이 없기 때문에 그냥 놔두고 이 손실난 테슬라와 엔비디아를 같이 동시에 매도를 합니다. 왜 동시에 매도를 하죠? 미국 주식은 요 손익 통산이라는 게 적용이 되죠. 그래서 그 수익 난 거와 손실 난 거를 상계 처리한다는 걸 아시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수익 난 금액이 양도차익이 끝에 빼고 대략 이억으로 가정을 했을 때 그 테슬라 오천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면 천만 원 정도가 손실 났죠. 그 천만 원이 손익통산을 통해서 예, 상계 처리가 됩니다. 그러면 일억 구천에 기본공제 얼마죠? 연간 이백오십만 원이 차감되고 여기에 양도세 이십이 퍼센트를 계산하게 되면 한 이억 정도 미국 주식을 통해서 이익 났을 때 납부해야 할 세금이 사천백이십오만 원이에요. 작습니까? 저, 많습니까?
물론 이익은 많이 받았지만 세금 직접 납부하려고 하니까 이번 달 오월 달에 굉장히 이것도 아쉽죠. 큰 돈이죠. 사천만, 사천백만 원이. 그래서 이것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냐. 예, 작년까지 또 올해까지 쓸 수 있는 게 배우자 이월과세예요. 그래서 해외 주식에 대한 배우자 이월, 가족한테 증여를 하면 됩니다. 만약에 이분이 지금 미성년자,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미성년자 자녀니까 십 년에 한 번 이천만 원까지밖에 증, 공제가 안 되거든요. 증여 공제가. 그래서 배우자 명의로 증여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를 배우자 명의로 이제 증여를 합니다. 그래서 배우자 계좌로 이제 명의 변경을 하게 되면 보통 배우자끼리는 십 년에 증여세 공제가 얼마죠? 육억이 육억. 육억까지는 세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증여세는 없겠죠. 그러면 배우자가 보통 이걸 증여받은 다음에 분기의 말일로부터 삼 개월 안에 증여세를 납부 신고해야 되는데 예, 납부할 세금은 없습니다. 증여공제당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언제 이 금액은 어떻게 되느냐? 엔비디아를 배우자 명의로 오늘 증여하게 되면 오늘 종가, 여기에 오늘 기준 환율을 적용해서 일 차적으로 금액이 결정되고요. 원화 환산 금액입니다. 그리고 전후, 오늘부터 이 개월 전, 또 배우자가 증여받아서 이 개월까지는 기다리셔야 돼요. 그 이후에 종가 평균을 가중평균해서 그거를 증여가액으로 봅니다. 특별히 시장상에 큰 변동성이 없다. 이렇게 가정하게 되면 증여한 가액, 예를 들어서 이억이 취득가액이 되겠죠. 그래서 배우자가 바로 제 요때 매도 버튼을 누릅니다. 매도를 하게 되면 양도세가 나온다고 했죠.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자, 양도세라는 거는 양도 차익이 있어야지 발생이 되죠. 양도 가액이 얼마입니까? 이억. 그 다음에 취득가액이 얼마예요? 증여가, 증여받은 증여가액이 취득가액이죠. 이억. 빼면 양도 차익이 거의 없겠죠. 제로거나. 그렇기 때문에 양도세가 거의 없거나 있어도 거의 소액일 수밖에 없습니다. 대폭 크게 몇 천만 원을 줄일 수가 있죠. 이것이 해외 주식에 대한 배우자 이월과세 내용입니다. 하지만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이제 이번 달 오월 달부터 이거를 이제 활용하시는 분들, 올해부터는 요게 바뀌었기 때문에 배우자나 가족들에게 증여한 이후에 바로 매도를 하게 되면 최초의 남편이 취득한 가액을 취득가액으로 본다고 하기 때문에 이, 이 제도가 메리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일 년이 지난 다음에 팔아야지 이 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다. 요게 최근에 개정된 내용입니다. 우리 부동산 같은 경우도 있거든요. 부동산을 배우자 명의로 증여해서 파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일 년이 아니고 십 년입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그 절세 포인트는 이렇게 미국 주식에서 이티에프에서 양도 차익이 크신 분들은 배우 가족 간의 증여를 활용하는 이월과세를 활용하셔야 되고, 그리고 하나 중요한 점은 여기서 이제 세금을 안 내는 건 좋은데, 예, 이 자금을 원래 내 돈 아니냐 해서 남편이 다시 배우자 계좌에서 끌어오게 해서 와서 본인 계좌로 가져오게 되면 우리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라고 해가지고 이 제도가 무효가 되고 다시 양도세가 추징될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한 번에 이익이 났다고 많이 파시게 되면 특히 오월 달에 세금 부담이 크다 보니까 연간 기본공제가 얼마죠? 이백오십만 원 범위 내에서 한 이백오십에서 저 같은 경우는 한 오백만 원 정도 수익 났을 때 연간 그 공제 금액을 최대한도로 받고 세금 적게 내는 것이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실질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그 오월 종합소득세, 양도세 신고납부 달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하고 계시는 미국 주식 매매 차익, 그리고 배당 분배금 수령 시, 그리고 월배당 커버드콜 ETF, 옵션 프리미엄, 분배금 수령 시 각각 금소세, 건보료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이거를 잘 절세해서 실질 수익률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영상으로 진행했습니다. 어떻게 도움 되셨습니까? 오늘 강의 내용이 유익하셨으면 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